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면 되고.
네.
자, 오늘은 아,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한전과 삼성전자 어, 최종 합격하신 세 분을 모시고 어, 한번 이런저런 이야기, 합격 수기라고 할까요? 이런 저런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일단 세 분 최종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이 취업 어려운 난에 당당히 합격하신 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본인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어, 제가 봐서는 아주 대단하시고, 그 다음에 합격하고 나니까 가족들 반응이 어땠어요?
예.
일단 삼성전자 합격하신 분.
일단 예, 전 엄마 아빠가 울었습니다. 일단 예.
아, 간절히 바라셨구나.
울었고 예, 간절해가지고 울었고 누나는 취업 준비하고 있어서 딱히 반응이 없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 누, 누나는 또 다른 데 취업 준비합니까?
누나는 그거는 티엠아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프라이버시.
아, 그래요. 아, 누나는 다른 데. 그 다음에 한전 두 분은 합격했을 때 부모님 반응이 어땠어요?
네. 네, 저는 우선 필기 일 차 최종 이렇게 면접 봤는데 다 각 반겨와서 합격하셨을 때 감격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일 학년 때부터 취업 준비했는데 다 떨어져가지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나 붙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또 합, 또 합, 또 합격자 한 분은?
네, 저는 저 발표 대기 기간 때 저보다 더 긴장하시고 계속 좀 초조해 하시다가 합격 발표가 나니까 저희 부모님도 좀 울어, 울음을 예, 우셨습니다.
아, 그래요. 아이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
야, 그래요. 남자는 진짜 직업이 중요하죠. 남자나 여자는 직업이 중요한데 특히 남자는 직업이 중요하죠.
예.
세 분 다 그렇게. 근데 세 분 다 목표로 했던 그 회사나 공기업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저도 한전 목표로.
한전 목표로. 아, 그럼 잘 됐네. 목표로 했는 기업에 그대로 목표로 합격을 했으니까. 그죠? 일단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이거 면접을 이렇게 진행하고 이렇게 절차 있지 않습니까? 최종, 처음에 준비부터 최종 합격 때까지 그 절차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예.
삼성전자부터 좀 말씀을 좀 해주실래요?
우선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은 처음에 서류 접수를 합니다. 또 저 같은 경우는 공채가 아니라 특채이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서류를 다 붙이고 사트 시험을 보러 가는데 거기서 한 반 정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반 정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피피티 발표 면접이랑 인성 면접이 있는데 거기를 한꺼번에 해서 통과를 하게 되면 이제 합격을 하는 과정입니다.
음, 아, 피피티하고 인성을 사트 시험을 치고, 어,
단계가. 네. 네. 그게 공채랑은 다른 게 공채는 피피티 발표가 없고 인성 면접만, 아, 인성 면접이랑 전공 면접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저희는 피피티랑 인성 면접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음, 피피티랑 인성 면접.
네.
그럼 특채는 뭐 학교장, 아니, 아니, 아, 회사에서 특별 채용을 한다.
네. 네.
아, 그렇구나. 아유. 그러면 일 차로 아까 뭐라고 이야기했죠?
일 차에 서류 접수를 통과.
서류, 서류는 뭐 뭐 접수하죠?
서류는 이제 내신이랑 뭐 딴 거 다 따져서 보는데 특채는 이게 추천이 된 거기 때문에 서류는 다 붙어요.
예, 예. 아, 추천이 된기 때문에.
근데 공채는 이제 서류에서 걸려요.
아, 특채는, 특채 중에서 보면 성적을 뭐 얼마 내에 들어와라, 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있습니까?
네. 삼십 퍼센트. 네. 네.
봉사 시간이나 뭐 이런 것도 있습니까?
제 생각에는 봉사는 딱히 안 중요한 것 같고 자격증 한두 개랑 성적 삼십 퍼센트.
예. 자격증 한두 개. 그 자격증 중에서도 어떤 자격증?
네.
전기전자?
전기나 생산 자동화 위주로 하는 거.
아, 전기나 생산자동, 전기기능사나 생산자동화 기능사.
예.
어, 그 다음에 성적은 삼십 퍼센트.
예.
이렇게 해갖고 하고, 그걸 이제 일 차로 하고, 이 차는 에스에스에이티, 삼성시험.
차는 네. 그 삼성 시험. 네.
사트라는 게 이제 여기서 사트 이러면 또 모르는 분을 위해서 에스에스에이티를 그냥 부르기를 사트라고 많이 부릅니다.
예.
에스에스에이티는 그러면 내용이 어떤 문제예요?
총 이제 네 가지인가?
음.
다섯 가지 영역이 있는데 언어 영역, 그리고 수리 영역, 추리, 지각, 그리고 아 뭐지?
다섯 가지 영역.
영어 영역 이렇게 있는데요.
음,
이거는 해마다 또 달라질 수가 있어서 확답을 못 드리겠고 그냥 언어, 수리, 추리 이렇게 대표적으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언어하고 수리.
예. 그, 네.
그거를 평소에 준비를 많이 했습니까?
저는 시중에 파는 책 한 두세 권 사서 풀고 네, 갔습니다.
어, 문제는 그게 난이도가 어려워요?
이게 출판사마다 달라서
언어하고 수리가.
그 제가 추천하는 데는 시대고시기획이라는 출판사 그걸 그거 좀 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시대 고시기에, 아, 거기에서 나온 게 잘 돼 있고.
네. 네.
그 다음에, 어, 사트 시험 끝나고는 뭘 또 했다 그랬죠?
사트를 붙으면 이제 피피 아 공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음, 예.
그 인성 면접이랑 전공 면접이 있는데 네. 전공 면접은 저희 학교에 자료가 많기 때문에 그거를 좀 찾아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 인성은 그냥 네, 말 그대로 어떤 사람인지 잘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특별히 준비하는 거 없이 평소에 자기가 성실하게 살아가는 모습.
네, 특별히 안 됩니다. 예, 첫인상.
<laughs> 아, 그럼 전공은 보통 어떤 거를 묻던가요?
전공은 뭐 반도체 지식이나 뭐 전기전자 이론, 네, 크게 그렇게 공부하시면.
반도체 지식, 전기전자 이론. 아, 아, 그렇게 해서.
네,
그렇게 해서 하여튼 최종 합격이 되셨구나.
네.
그때 최종 합격을 기다리는 순간에는 기분이 어땠어요?
아, 당일에요? 발표.
예, 당일, 발표 당일.
그때 어, 막 몸도 막 떨리고 <laughs> 진짜 아무 생각도 안 나고 뇌가 막 반으로 접히는 기분이었어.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그때 기숙사에서 혼자 문 잠가놓고 침대에서 봤는데 애들이 다 들어와가지고 그때는 좀 뻘쭘했거든요. 떨어지면 안 되는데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다 같이 확인을 해서 붙으니까 그래도 폰 던지고 <laughs> 소리 지르고 네, 그랬습니다.
음, 음. <laughs> 아, 그랬어요?
너무 좋아서. 네, 네,
아, 아, 그렇게 기분이 좋았구나. 당연히 그렇게 좋을 거예요. 아마 처음 직장이고 그거 내가 목표로 했던 회사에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네.
아까 부모님도 감격해서 눈물까지 흘리는 거 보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이것으로 마치고, 그러면은 한전 두 분을 모셨는데, 한전의 저 시험 처음에 준비하고 최종 합격되기까지의 어떤 준비 과정을 좀 설명해 줄 수 있습니까?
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한국전력공사 전기제약 부문에서는 일 차 전형으로 서류 전형을 보게 됩니다. 이때 서류 전형은 저희 때는 적부여서 거의 웬만한 탈락자 없이 거의 대부분 합격했습니다.
적부요?
네.
적부가 뭐죠?
그러니까 설명해 주시죠.
적부는 그냥 말 그대로 적격, 부적격으로.
아, 적격, 부적격을 판단한다.
그래서 왜 거의 거의 대부분이 부적격은 거의 나오지 않고 대부분 적격 판정을 받고 거의 서류 전형은 통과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아, 예.
그리고 이 차로는 필기 전형 엔씨에스를 치르게 되는데 이때 다른 공기업들과 다르게 한전은 지역별로 인원수가 정해져 있어서 되게 눈치 싸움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엔씨에스 과목으로는 의사소통 능력, 수리 능력, 문제 해결 능력이 주로 나오게 됩니다.
아,
근데 이 엔씨에스를 통과하게 되면 각 지역별로 이제 일 차 면접인 전공 면접을 보게 됩니다. 이때 전공 면접이라 해서 다 전공 질문만 나오는 것이 아닌 인성 질문도 함께 나오기 때문에 같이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러한 직무 면접을 끝내게 되면 마지막인 임원 면접이 기다리게 됩니다. 이때 이러한 임원 면접을 통과하게 된다면 한국전력공사에 최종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임원.
그러면은, 어, 응시자 대비 최종 합격자 수가 어떻, 어떤지 혹시 그때 아세요?
네, 지역당 다 비율이 다르지만 저희 경북 지역은 약 십이 점 팔 대 일로 최종 경쟁력이.
십이 점 팔 대 일, 약 십삼 대 일.
네. 네.
두 분 다 경북에 지원했어요?
네.
어, 십삼 대 일. 아, 대단합니다. 삼 대 일도 아니고 십삼 대 일. 그리고 아까 처음에 준비한 건 엔씨에스는 뭐 국가표준 직무능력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엔씨에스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런 거. 뭐 질문이라 그랬어요? 엔씨에스 질문?
네.
엔씨에스 면접이라 그랬어요?
필기.
필기?
네.
네.
아, 엔씨에스의 필기. 엔씨에스 필기는 그러면 어떻게 준비했어요?
저는 주로 책을 사서 풀었는데 시중에 나와 있는 책.
예.
저는 원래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되게 능력이 떨어져서 그냥 학습실에 남아서 여러 가지 한 열두 권 정도 책 푼 것 같은데 각자 사람마다 타고난 능력이 다르기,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책을 보고 이해가 잘 된다 하시는 사람은 각자 역량에 맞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음. 그 다음에 엔씨에스 끝나고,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전공 면접이라 그랬습니까?
네, 직무, 직무 면접.
네.
직무 면접? 직무 면접은 그러면 어떤 겁니까?
직무 면접은 주로 전공 관련 지식과 상황 제시 같은 질문을 통해서 직무 맡은 바 일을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 능력을 확인해 보는 면접입니다.
잘할 수 있는지. 음, 그거 끝나면 이제 임원 면접입니까?
네.
네.
아, 임원 면접은 그러면 어떤 거를?
임원 면접은 주로 자기 속에서 작성한 내용 위주로 그거의 내용에 대한 검증 등을 걸치고 조금 더 자세하게 그 사람에 대해서 파악을 하는 그러한 면접입니다.
예. 예. 음. 엔씨에스는 그러면 엔씨에스 시험 시간이나 이런 건 알 수 있어요? 시험 문제라든지?
시험 문제는 원래 풀, 그 당시에만 할 수 있고 시험 시간은 육십 분이었나요?
그 정도.
네.
아, 육십 분.
하고 인성검사 오십 문제 육십 분.
문제 수는 오십 문제에 육십, 육십 분.
네.
그 다음에 인적성, 아까, 아까 직무 그 면접이라고 했죠?
네.
그거는 시간이 보통 어떻게?
일 인당 약 십 분 정도.
일 인당 십 분 정도.
사 대 일 면접으로 했습니다.
사 대 일.
네.
생활안전대상입니다. 검정색 엔씨엠 반지갑을 습득한 학생은 생활안전부로 가져오기 바랍니다.
어, 그럼 여러분이 한 명을 놓고 면접을 하는 거예요? 그때는 그 몇, 몇, 몇 분이 질문을 했습니까?
주위에 예의하게 잡고 있습니다.
한 네 분 정도 질문하신 것 같아요.
신분증 및 각종 카드가 들어있다고 하니 습득한
아, 네 분이.
근데 작년에는
학생은 생활안전부로 가져오기 바랍니다.
그 다 대 다 면접을 진행했었는데 이번 코로나 때문에 다 대 일 면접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사 대 일. 그 다음에 이, 그게, 그거는 이제 직무 그거고, 임원 면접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본 면접도 면접관 네 분에 면접 지원자 한 명 해서 다 대 일 면접으로 진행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좋은 기업일수록 여러분이 와서 심층으로 이 사람은 정말로 우리 본 회사에 적합한지를 좀 면밀히 보는 것 같습니다. 면접이 어, 쉽고 뭐 들어가는 과정이 쉬운 회사나 공기업은 그만큼 좋지 않다는 이야기고, 과정이 복잡하고 어려울수록 원래 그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상식적으로 봐도. 하여튼 뭐 최종 합격까지 하고 즐거워하는 모습, 또 부모님도 좋아하고 하는 모습 보니까 보기가 좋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입사해서도 또 성실하게 면접 때 처음에 준비했던 그 초심을 잃지 말고 가서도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또 삼성에 또 지원하신 분은 또 본교가 삼성에 옛날에 선배들이 많이 닦아놨기 때문에 선배들은 고졸로서도 임원에 올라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임원까지도 올라가서 승승장구 하도록 바라겠습니다.
예.
한전은 뭐, 어, 이 사기업이 아니라서 자기가 성실히만 하면은 뭐 됩니다. 어? 거기서 뭐 특별히 자기가 뭐 저것만 아니면은 무난하게, 네, 꾸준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바쁘신 시간 중에도 이런 인터뷰를 응해주시고 또 이거 후배들이나 이거 유튜브 시청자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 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